부흥 전기 콩탈 꽃기 구매 문의 010-3339-4454 판매 물품 부흥 전기 콩탈 꽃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매자 안만히 신바람 농기계 t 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부은 콩탈곡기입니다. 전기 220V로 사용합니다. 신품입니다. 판매가격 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부흥전기 콩탈꽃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